녹황색 채소 중에서 베타카로틴 함량이 가장 높으며 칼슘과 다양한 무기질 성분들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케일은 다년생 식물로서 원산지는 지중해 지역이며 보통 녹즙이나 쌈채소, 샐러리 등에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케일의 각종 비타민은 피로 해소와 면역력 증가에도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케일에는 비타민 A를 비롯하여 비타민 C와 오메가삼, 철분, 엽산 등이 풍부하기 때문에 체내에서 피로를 해소시키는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케일에 다량 함유된 루테인 성분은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눈의 망막에 있는 색소인 로놉신의 재생을 촉진하는 작용을 하여 눈 건강에 좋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케일에 들어있는 강력한 항산화제인 베타카로틴 성분은 피부의 노화에 촉진하는 활성산소를 없애주고 피부의 노화를 예방함으로써 피부 건강에 뛰어난 효과를 보인다고 합니다. 케일에 다량 들어있는 베타카로틴 성분은 항산화 작용을 하여 혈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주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기 때문에 혈관 건강에 좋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케일에 풍부하게 함유된 철분 성분은 적혈구 생성을 도와주는 작용을 하여 빈혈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좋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케일 속에 함유된 풍부한 식이섬유 성분은 장 운동을 활성화하여 장 건강과 배변활동 및 변비에 뛰어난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케일에 들어있는 폴리페놀의 일종인 클로로젠산 성분은 세포기능 장애를 통해 체내의 염증을 일으키는 활성산소의 생성과 축적을 막아주어 각종 바이러스나 질병으로부터 면역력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주의할 점, 차가운 성질을 가진 케일. 케일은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몸이 찬 분들이나 위장이 약한 분들은 섭취에 주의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